하나님 말씀 이사야 십사 장입니다. 이사야 십사 장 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긍휼히 여기시며 이스라엘을 다시 택하여 자기 고토에 두시리니 나그네 된 자가 야곱 족속에게 가입되어 그들과 연합할 것이며 여호와께서 너를 슬픔과 곤고와 및 너의 수고하는 고역에서 놓으시고 안식을 주시는 날에 여호와께서 악인의 몽둥이와 패권자의 홀을 꺾으셨도다. 이제는 온 땅이 평안하고 정원하니 무리가 소리질러 노래하는도다. 아래의 음부가 너로 인하여 소동하여 너의 옴을 영접하되 그것이 세상에서의 모든 영웅을 너로 인하여 동하게 하며 열방의 모든 왕으로 그 보좌에서 일어서게 하므로 네 영화가 음부에 떨어졌으며 너의 비파 소리까지로다. 구더기가 네 아래 깔리며 지렁이가 너를 덮었도다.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좌정하리라. 그러나 이제 내가 음부 곧 구덩이의 맨 밑에 빠치우리로다. 세계를 황무케 하며 성읍을 파괴하며 사로잡힌 자를 그 집으로 놓아 보내지 않던 자가 아니뇨 하리로다. 오직 너는 자기 무덤에서 내어 쫓겼으니 가증한 나뭇가지 같고 칼에 찔려 돌구덩이에 빠진 주검에 둘러싸였으니 밟힌 시체와 같도다.
너희는 그들의 열조의 죄악을 인하여 그 자손 도륙하기를 예비하여 그들로 일어나 땅을 취하여 세상의 성읍을 충만케 하지 못하게 하라. 내가 또 그것으로 고슴도치의 굴혈과 물 웅덩이가 되게 하고 또 멸망의 비로 소제하리라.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앗수르 사람을 나의 땅에서 파하며 나의 산에서 발 아래 밟으리니 그때에 그의 멍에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고 그의 짐이 그들의 어깨에서 벗어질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폐하며 그 손을 펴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랴. 블레셋 온 땅이여, 너를 치던 막대기가 부러졌다고 기뻐하지 말라. 뱀의 뿌리에서는 독사가 나겠고 그 열매는 나는 불뱀이 되리라. 성문이여 슬피 울지어다. 성읍이여 부르짖을지어다. 너 블레셋이여 다 소멸되게 되었도다. 대저 연기가 북방에서 오는데 그 항오를 떨어져 행하는 자 없느니라. 아멘. 이스라엘의 주변 국가 가운데 가장 고통을 주었던 바벨론 제국, 앗수르 제국, 그리고 블레셋 나라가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할 것이 예고된 말씀입니다. 남유다는 바벨론 제국의 멸망과 함께 고토로 돌아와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를 이룰 것이 말씀되어져 있습니다. 어제도 살펴보았듯이 바벨론 제국이 망하고 앗수르 제국이 무너지고 블레셋이 패망하는 연유가 무엇인가?
그것을 오늘 또 아주 명료하게 말씀을 주십니다. 십이 절부터 보게 되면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좌정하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리라 하도다. 끝없는 교만, 하나님과 맞먹으려고 하는 이 교만이 그들의 패망의 궁극적 원인임을 다시금 밝혀주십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여러 차례 말씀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이 교만한 자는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베푸느니라. 여러분과 제가 일평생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을 닮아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을 품어서 하나님과 이웃 앞에 겸손한 신앙인, 겸손한 기도자 되기를 늘 경성하여 기도하며 행해야 될 줄 믿습니다. 교만한 자는 하나님이 대적하는 자가 됩니다. 하나님과 싸워 이길 수 있는 자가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대적이 되면 망하는 길밖에 없는 겁니다. 경성하고 경성하여 하나님 앞에 마음을 낮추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은혜를 알아 모든 이웃들 앞에서도 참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겸손한 마음과 생각을 품고 겸손한 말을 하며 겸손한 행실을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며 오늘 이 바벨론 제국, 앗수르 제국, 블레셋의 멸망에 대한 선포 속에 이십사 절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이 선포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가라사대 나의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나의 경영한 것이 반드시 이루리라.
세계를 통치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생각한 대로 경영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고 복받는 생애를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새기며 우리 개인의 일생이나 교회나 나라나 세계의 모든 역사를 볼 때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안에서 전체를 볼 줄 알고 멀리 볼 줄 아는 영적 실력을 기르셔야 합니다. 우리말에 우물 안에 개구리라는 말이 있지요. 자기가 보는 것만이 전부일 줄 아는 거지요. 그리고 쫄장부, 우리에게는 다 있습니다. 다윗이 아들 솔로몬에게 유언을 남기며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고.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가운데 그 말씀에서 지혜를 얻고 경륜을 얻어서 정녕코 믿음의 대장부의 생각을 갖고 마음을 품고 이 땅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누군들 쫄장부의 삶을 살고 싶겠습니까? 보지 못하면 쫄장부의 삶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조선시대 한 관상쟁이가 일생을 사람의 관상을 보고 살았습니다. 노년에 이르러 자기가 자란 고향 바닷가에서 지난 인생을 돌아보며 이런 탄식을 합니다. 나는 평생 눈에 보이는 파도만 보았구나. 파도를 일으키는 바람을 보았어야 하는데, 여러분과 저는 그 눈에 보이지 않는 파도를 일으키는 바람을 보는 정도가 아니라 그것을 넘어 폭풍을 일으키기도 하시고 폭풍을 다스리기도 하시는 그 하나님까지 보며 우리 인생을 경영하는 지혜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은혜 속에 그 당시 애굽과 이스라엘과 또 만민을 구원하기 위해 그 눈을 열어주셔서 칠 년 풍년과 칠 년 흉년을 내다보게 하시지요. 그러나 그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부름을 받을 때 후손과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우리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너희들을 가나안 땅으로 올리실 때 나의 뼈를 꼭 수습하여 가라는 유언을 남깁니다. 사백 년 앞을 내다보면서 그 인생을 살아갔다는 말입니다. 사도 베드로를 통하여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고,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말씀을 보게 될 때 다니엘이 천년이 넘는 세계 역사를 하나님이 보여주셔서 그것을 성경에 기록으로 남겨주지 않았습니까? 대장부가 되고 싶어도 보는 것이 파도밖에 못 보면 쫄장부의 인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새벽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여 하나님의 믿음의 세계, 하나님의 통치의 세계를 보며 정녕 하나님의 역사의 동역자가 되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하며 전진해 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새벽을 일깨우는 우리 귀한 믿음의 권속들에게 참으로 육신의 눈은 감고 기도하지만 매일 새벽 마음의 눈, 영적인 눈은 더욱 맑아지고 밝아져서 더 멀리 보고 전체를 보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